즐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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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세. 오늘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저 엉준과 함께할 영화는 업입니다. 자, 모두 저와 함께 Turn up!
Good afternoon. Are you in need of any assistance today, sir?
No.
L.
All his life, Carl Fredricksen dreamed of adventure. Today, his adventure is finally taking off.
So long, boys! Where are we?
Hey, look, a dog.
Hi there.
<gasps>
My name is Doug.
Bruh! Ah! What is that thing?
Oh, it likes me. Whoa, what is that?
Get 'em!
They're coming!
Does anyone know where they are?
최고령 모험가 칼 할배와 최연소 모험가 러셀의 기상천외한 모험담, 우리의 어릴 적 꿈과 희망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만드는 힐링 영화 업입니다.
그랜드 캐년도 넘어갑니다. 에베레스트 산도 넘어갑니다. 떠나자.
모험 덕후 소년 칼은 모험 상덕후 소녀 엘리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 모험책이야. 탐험가 클럽을 남미로 옮길 거야. 파라다이스 폭포 바로 옆으로 말이야.
나이가 들어 둘은 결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어릴 적 모험의 꿈을 점차 잃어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칼은 엘리와의 추억이 담긴 집에 홀로 남게 됩니다. 혼자 남은 칼은 우연히 엘리가 어릴 적에 썼던 모험책을 발견하고 잊어버렸던 어릴 적 꿈을 떠올립니다.
수천 개의 헬륨 풍선을 집에 달고 엘리와 약속했던 그곳 파라다이스 폭포를 찾아 떠나게 됩니다.
Afternoon.
과연 몇 개의 풍선이면 사람을 띄울 수 있을까? 어쨌든 많이 필요하다는 거. 칼할배의 공중부양 어드벤처가 순조롭게 흘러가는 줄 알았습니다. 너 누구야? 택배?
어!
안녕하세요, 칼 할아버지. 저예요, 러셀이요.
아니죠. 호적에 잉크도 마르지 않은 배지 콜렉터 러셀이 밀항을 하게 됩니다.
이거 진짜 돼요? 이.
얘야, 장난 그만하고.
어? 이러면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왼쪽이네.
아, 제발 그만해. 그만하라고.
애군을 몰고 다니는 칼할배의 벌룬하우스는 폭풍우를 만나 파라다이스 폭포에 불시착하게 되고 또 다른 시련에 봉착하고 맙니다. 바로 희귀동물 콜렉터인 찰스 먼치와 그를 따르는 말하는 강아지들에게 쫓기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칼은 과연 엘리와 꿈꿔왔던 모험을 완수할 수 있을까요? 영화에 등장하는 파라다이스 폭포는 베네수엘라의 천사들의 폭포로 불리는 앙헬 폭포를 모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앙헬! 사실 이 폭포를 보기 위해선 비행기 타고 버스 타고 캠핑까지 해가면서 온갖 험난한 과정을 겪어야 볼 수 있는 장관이라고 합니다.
푸른 폭포, 아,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하지 마. 우와. <laughs> 그만 좀 해. 간지럽단 말이야.
어서 저리 가지 못해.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게 등장한 도요새 케빈도 재미에 한몫을 하는데요. 실제 케빈은 히말라야에 서식하는 비단꿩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때요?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기르면 안 돼요? 제발요.
영화는 네모네모난 칼과 동글동글한 러셀이 서로 투닥투닥거리는 게 깨알 재미죠.
먹이도 먹이고요. 산책도 시키고 뜬거한 것도 치울게요. 탐험대원은 모두의 친구다. 그것이 식물이든 물고기든 두더지든.
구호가 리듬이 없어.
없긴 왜 없어요.
칼의 부인이었던 엘리도 동글동글합니다. 칼은 심지어 손가락도 네모네모해요. 엘리의 의자도 동글동글, 칼의 의자도 네모네모, 그리고 그들의 액자도 엘리 사진은 동글동글, 칼은 네모난 액자로 되어 있어서 이 깨알 같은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셜록 뺨치는 저의 디테일 찾는 능력. 콜비라는 열 살 소녀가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 소녀는 말기암으로 곧 죽음을 앞두고 있었죠. 특히 콜비는 바로 이 영화 업을 애타게 보고 싶어 했다고 해요. 이 소식을 들은 영화 관계자들은 소녀를 위한 상영회를 가졌습니다. 근데 이 소녀가 너무 아파서 영화를 한 번에 다 못 보고 어머니가 여러 번 계속 틀어줬대요. 영화를 다 보고 나서 이제 편안하게 하늘나라로 갔다고 하네요. 애니메이션 중 최고령 주인공이 등장하는 영화! 하지만 실버 파워를 무시하면 안 되죠.
할아버지!
이제 마지막으로 남길 말 없냐? 자, 어서 말을 해봐. 어, 어.
힘을 내요 실버 파워. 예전에 김영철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힘을 내요 실버 파워. 이 영화는 아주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펼쳐지는 어드벤처와 칼 할아버지의 지고지순한 순애보, 러셀과 칼의 케미 팡팡 터지는 찰떡궁합, 잊고 지냈던 꿈을 다시금 꾸고 싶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영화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표베는 농업, 주스는 산업, 겜덕은 레벨업.
졸리는 건 수업, 스쿼트는 힙업, 거기 모두 잘 들어. 세상 모든 업, 이 영화로 총집합! 현실에 치이고 고달플 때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업으로 power up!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영화 보기 전에 봐도 재밌고 보고 또 봐도 재밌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